고이트롤 플러스 욕설 플러스 남타 플러스 정치. 폭결 갈까 그냥? 폭결에 빛만 갈까? 딜을 좀 세게 가야 되나 싶기도 하고 30분 후에 공격이 29 크지. 그 비에 반하니까 그자. 뼈방패도 좋지. 좋은 게 너무 많아 마이가. 보물사냥꾼으로 돈 빨리 버는 것도 나아 보이고. 카이사 뭐 파도 똑똑 사겠다고? 이 조합이야말로 이제 롤챔스 조합이지. 아, 워익이 드리블 해주고 비토로 AP 딜 넣고 카이사가 AD AP 딜에다가 카르마 util 딱 이제 poking 해주면서 이속 증가 한타 때를 써주고 마이가 드리블해서 pentakill하는 조합. 아, 알리 좋아. 쓰레쉬 좋아. 카르마보다는 쓰레쉬가 낫지 이 조합이면. 약간 퓨어탱 해주면서 이니시 해주면서 그지? 그렇지. 쓰레쉬 좋다. 오호, 서포트 좀 치는 친구인데? 이거 무조건 힘들어야 돼. 이거 스텝 못 살게 해야 된다. 바로 가자. 쓰레쉬 가자. 전멸 있지 쓰레쉬. 룰루 노플 이거 룰루 노플 룰루 노플 룰루 노래 룰루 노래 가자. 잡았다. 쓰레쉬 잡았다. 무슨 아무나 산속 아니 씨발 랜턴 말고. 아, 와, 플래시 없는 저거를. 아, 카이사 안 맞았는데 플래시 쓰는 거 봐라. 아, 룰루 하는 개념 보소 룰루. 와, 여기까지 시작하겠다고? 아, 노답이다 이거 진짜로. 세 라인 다 주도권 놓고 쓰레쉬 하는 꼬라지. 와, 룰루 잘하네. 룰루 약간 릴리 느낌 나네 진짜로. 레전이 미래다 레전이. 롯박이들이 존나 잘하는 거야. 저렇게 해가지고도 절대 못 올라가지. 말도 안 되지. 아, 근데 룰루가 이제 다이아 느낌 나긴 한다. 이거 잡으면 인정. 잡으면 인정 쓰레쉬. 그래. 룰루 새끼 한번 잡고 싶은데 이거 아이오니아 같이 룰루. 건방지 새끼 라인 다 처먹을 것 같은데. 커져라 변이. 잘만한데 이거. 제약골드 450골드지. 미니언 끼면은 질 수도 있긴 하겠는데 올라오자. 그죠? 룰루 슈빨 새끼. 베이 때문에 못 잡나?
완벽한 일.
하나 빼고 베이네. 쉬베다! 좀 하네 룰루. 그래도 좀. 존나 아프네 룰루 개수발 새끼. 하나를 뺐다. 흥분하지 마라 룰루야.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감정적으로 하지 마. 게임. 왜 감정적으로 하노 친구야. 쳐봐라. 그렇지. 쳐봐라. 쳐봐라 룰루. 쳐봐라. 여기까지 깔끔하죠. 룰루 금방지식이 쓰지 맞아. 쓰레기 좀 하는데 아까 전에 손이 안 풀린 건가? 아, 근데 용을 너무 쉽게 줬다 이거. 쓰레쉬가 시야장하게 밀려 룰루한테. 룰루가 다이아급 쓰레쉬가 플랫급이 맞네 지금. 끌어라. 그래. 잘 끌었다. 이겼지 이거. 그렇지.
킨드보자. 킨드보자. 마이 쇼메이션 알파까지. 아, 존나 아깝네. 평타한데 이거 왜 안 쳐줬냐 카이사 새끼? 아니 족같네. 평타한테만 쳐주지 진짜. 애들 게임하는 거 족같다. 알파타임 운수를 검사 명사 존나 좋았는데 저마타임 뭐네. 아 진짜 바로 가자. 마노 뭔가 자니까 오이 합류하고 304 무조건 온다 이거. 그들 견제하고요. 킨드레드 다 오는데 캐리플러스 비교 견제라고 중력장으로. 이거 안 좋아 보이는데. 아 이거 안 좋다 이거. 병신 새끼들 게임 같이 못해먹겠네 써래. 피터로 너무 못한다. 서렌하고 다음 게임 내전하자 내전. 이기 싫다. 아 욕 나온다 진짜로. 아니 팀이 왜 오른쪽으로 가냐. 위에서 싸워줘야 이거를 용을 먹고 삼명방해하고 참력 미친 새끼들 아닌가? 아니 휘짓고 내려오는데 와. 또 잘못 열렸네. 잘못 열렸어 씨발. 이거 사람 이거 사람. 몰라 들이 쓰지 마라. 룰루도 못하는데. 어? 그치? 케일 어딨냐? 마이가 다 만들어준 거. 게임 던지네. 아 이거 알파 돌려서 잡자. 불 돌린다. 알파 타임 미쳤고. 이거죠. 이게 마이지 씨발. 정구제에서 빠졌다가 쳐뒤졌다 인정? 제발 키드 들어오게 하지 마라. 오이가 견제해라. 말했다. 바로 가, 바로 가, 이거 바로 가. 들어가 오이. 들어가라 오이가. 아 답답한데 이러면 씨발 내가 불리한데 스마스하고 사이처 있으면. 키드 잡아, 키드 잡아, 키드 잡아, 키드 잡아. 아우 씨발 스마스 보이게 좋됐다. 고스 마지 마라, 고스 마지 마라. 걔 족병신들밖에 없네 게임 진짜로. 답답해 뒤지게. 아 욕먹었으면 빠져야지. 아 결국 케일이 있어가지고 후반가서 불리하거든. 3코 케일 감당되나 이거. 여기서 잘라먹는 거 아니면 답 없다 그죠? 근데 선푸시하고 잘라먹는 거 아니면 잘라물어 바로스. 잘라먹어. 그렇지. 룰 잘라 더했어. 이건 좋았다. 오이쿠 좋았다 잠뭐야. 이래서 시야장악이 중요한 거야 플레 구간에서는. 알겠어? 아이씨 없다 이거. 내가 빼놨어 아이씨. 마음을 던지네 애들. 개 던져봐.
아, 이걸 못 잡아주냐? 아, 씨발. 알파를 그냥 바로 쓰고 전면 쓰지 말고. 이것만 할 줄 알아도 다이아 1까지 쉽게 간단 말이야. 이 적절한 이 거리 분배, 그죠? 왜 못 올라가냐 얘들아. 이 정도만 해줘도 다이아 가는데. 사용 줘도 되니까 게임 끝내면 돼 이거 그냥. 진짜 진지하게 대놓고 치면 이거 근데 와드는 해줘야 되는데 여기 슬래시. 앞에서 이거 스틸하는 거 봐야 되는데. 먹고 1, 3위 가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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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3위 가면 돼. 1, 3위. 걸리지 마라 이거. 시험 없는데 걸리지 마. 넥서스 밀면 된다. 바로 잘렸다 이거 됐어. 끝냈다. 이게 어쩔 수 없이 마루스가 나와가지고 자르잖아. 그죠? 깨먹어봐. 이러면 게임 끝났지. 공 피해주고 그렇죠. 해봐. 게임 끝났지 이러면. 이러면 질 수가 없지. 가만! 풀딱이 바로서 게임 귀엽게 하네 얘들아. 어우 게임 진짜 이기기 힘들다 풀구간 애들 진짜. 아 장난 아니네. 뭐고 이거. 도망가지 마라. 좀 마라. 너희들은 전투에서 이길지 모르겠지만 나는 전쟁에서 승리한다. 룰루 미안하다. 잘하는데. 룰루 미안하다. 잘했어. 네가 못 이긴 이유도 로이조 만나서다.